오늘 가볼 곳은 만우장이라고 되게 유명한 탕수육 유명한 중국집이더라고요. 오픈런이에요 지금. 11시거든요. 짬뽕 하나 시켰는데 이렇게 나눠서 주셨. 만두가 맛있대요. <laughs>
진짜 좋아? 난 좋아.
감사합니다. 귀여운데 곰? 케이크 피거 바로. 월남쌈 재료. 귀엽다. 도착. 오. 좋다. 와, 드디어 짐에서 여기는 침실. 그리고 여기는 파우더룸인가? 오, 스타일러 있어서 셔츠 바로 나오면 되겠다. 헐, 대박. <laughs> 와인심.
크리스마스.
그렇게 찍으면서 쉬시겠다. <laughs>
딱 걸렸네요.
월남쌈 만들기. <laughs>
현성아, 김명진이 오이 난도질해놓음.
야, 난도질이라니. 결국 열었어요. <laughs> 완성. <laughs> 우리의 합작. <laughs> 오리고기, 그리고 파인애플, 그리고 맛살, 땅콩 소스, 칠리 소스, 그리고 갖가지 야채.
당근 위에 있는 것 같아.
그러네. <laughs>
짠.
짠.
짠. 음. 음! 아, 너무 맛있어.
이렇게 치즈 까서 구멍 내줄 거예요. 이렇게 한 10분가량 약불로 구워주면 끝. 요렇게. 아, 뭔가 조명 때문에 비주얼이 좀 그렇긴 한데 보일까 잘. <laughs> 엄마?
하고 붙이자 그냥 오빠 우리가.
엄마?
코너 이 코너로.
응?
복권을 제가 사왔거든요.
아, 진짜?
아, 내가 하고 싶다 했었잖아.
우와.
어, 두 개다.
응.
하나, 하나, 아, 또 두 개.
야호.
야호. 딱 두 개야, 야호.
<laughs>
아니, 같이 끌자고 아저씨. 아니, 진짜 지 혼자 끌.
마음이 앞서.
아, 진짜 뭐야.
<laughs> 민주 5,000원 당첨인데?
응? 5,000원이라고?
응.
왜?
5에 5,000원이잖아.
어, 맞네!
응. 오, 대박.
어, 대박! 근데?
어, 나 일치해.
<laughs> 나도 일치!
4,000원.
나 아직 안 긁었어, 이거? 잠깐만. 와.
오. 본전 다 뽑았다, 우리.
다 뽑았다!
<laughs>
아! 화이팅! 좀 비싼 거만 나눠주고, 비싼 거 빨리 야, 야, 야! 야, 야!
<laughs> 준비 끝. 또 마지막 날에 올라오는 옥상 아침빵. 근데 우리 거의 오픈런이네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오늘 하루는 이렇게 끝. 좋은 카페. 아, 귀가 어딨어, 눈사람이.
아, 없나?
<laughs> 시작 전에 치킨. 더 할 거니?
한 번만 기다려줘.
<laughs> 오, 그녀의 잔재주. <laughs> 와, 꽤 양 많다. <laughs>
너무
아, 나도 질래 했는데.
맞나?
왕건이. <laughs> 와, 진짜 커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내 거. 굴론 아쉬워서 해물파전. <laughs> 나수.